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시면서 이천이십삼 년 이월 오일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들에게 귀한 주일을 허락하시고 오늘도 온 식구 함께 모여 주님 앞에 경배와 찬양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아직도 지구촌 곳곳에서는 고통스러워하며 신음하는 당신의 백성이 있사오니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의 예배를 주님 주장하시고 또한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드리며 간절히 바라옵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로 구 절까지 말씀되겠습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아멘. 지난 삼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선교지 방문 무사히 마치고 잘 돌아왔습니다. 캄보디아에 계신 정지웅 목사님 그리고 모든 선교사님들, 어, 잘 계세요? 네, 필리핀의 라니 목사님, 장장로님, 방장로님 그리고 한국의 우연식 목사님 저 잘 도착했습니다. 삼 년 만에 뵐 수 있어서 너무 기뻤습니다. 그리고 기도해 주신 여러분께 모두 감사드립니다. 몸은 피곤하지만 벌써 이천이십사 년 선교 일정을 생각하니까 가슴이 설레기도 합니다. 우리 생명이 있는 한 열심히 선교하고 열심히 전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첫 주 예배가 바로 어제였던 것 같은데 벌써 이월이 되었다는 것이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어떠세요? 새해 결심하셨던 새 각오는 아직 유효하신가요? 아직도 유효하시다면 대단하신 것입니다. 혹시라도 포기하신 분이 계시다면 다시 시작하십시오. 다시 시작할 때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계획을 너무 크게 세우면 실행하기가 어렵습니다. 큰 꿈을 하나 그리고 그것을 실천하기 위해서 작은 발걸음을 내딜 수 있는 그림을 그려보십시오. 작은 물방울이 모여 엄청난 파도를 만들어내는 것처럼 작은 발걸음을 내딛어 보십시오. 작게 시작한 것이 변화의 시작입니다. 성경을 통독한다 생각하시지 마시고 한 권 아니면 한 장, 한 챕터를 끝낸다고 생각하시면서 도전하십시오. 구약이 어려우시면 신약부터, 신약이 어려우시면 요한복음이나 옥중서신부터 시작하시면 될 것입니다. 항상 첫걸음이 중요하니까요. 여러분, 이월 하면 무엇이 생각나세요?
저는, 어, 세 가지가 떠오릅니다. 이월이면은 호렙산 금식기도회가 시작되고 또 슈퍼볼 챔피언십과 또 발렌타인데이가 있는 달입니다. 우리 금식기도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열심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교회를 살리고 또 나라를 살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끝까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천이십삼 년 제오십칠 회 슈퍼볼 경기가 이월 십이일 아리조나에서 필라델피아 이글스와 캔자스시티 치프의 경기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올해도 슈퍼볼이 기대할 볼만한 게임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그리고 바로 연이어서 발렌타인데이입니다. 사실 발렌타인데이의 기원은 그렇게 기쁜 뜻으로 시작된 것은 아닙니다. 로마 황제가 군인들이 전쟁에 가기 전에 결혼을 하면 사기가 떨어진다 해서 결혼을 금했었거든요. 그런데 당시 캐톨릭의 사제 발렌타인이 사랑에 빠진 남녀의 결혼을 몰래 주례를 섰다가 처형을 당한 것입니다. 발렌타인이 처형된 그날이 곧 에이디 이백칠십 년 이월 십사일입니다. 그래서 발렌타인은 발렌타인의 희생을 기념하는 의미에서 발렌타인데이가 시작한 것이죠. 사실 발렌타인데이를 말씀드린 것은 이번 선교지를 방문하면서 제게 와닿은 것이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사랑이 아니라 선교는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은 선교라는 것을 새삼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사랑의 의미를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요한일서에서 가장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감동을 주는 말씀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에겐 사랑이 필요합니다. 사랑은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필요한 요소일 것입니다. 자녀에게는 부모의 사랑이 필요하고 부모에게는 자녀의 사랑이 필요하고 형제에게는 형제 자매의 사랑이 필요하고 교회에서는 지체 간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낙심한 자에게는 사랑의 말 한마디가 다시 일어나게 하는 용기를 가져다 주고 아픈 자에게는 치유의 힘을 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우리에게 소중하게 지켜야 하는 것이 있다면 믿음과 사랑이죠. 이 사랑이 있기 때문에 선교사님들이 선교를 가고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는 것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사도 요한은 주가 사랑하신 그리고 사도로서 자신이 돌보고 사랑하는 성도들을 사랑하는 자들이라 부르며 오늘 사랑을 권면합니다. 어떻게요? 서로 사랑하자. 네, 서로 사랑하자입니다. 사 장 칠 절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팔 절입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본문에서 사랑해야 할 이유 세 가지를 설명을 합니다. 첫째는 사랑은 하나님께로 속했다는 것입니다. 빛이 태양으로부터 비치듯이 사랑은 하나님의 본질 자체에서 나오는 것이기에 하나님의 자녀들은 서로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두 번째 이유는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났기 때문에 서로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에 속한 사람들이죠. 하나님 안에서 거듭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마치 우리가 우리 부모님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태어나 살아가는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는 하나님의 성품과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났기에 하나님에 대하여 정확하게 안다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에 대한 사실을 아는 것 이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이심을 알 때 우리는 사랑하지 않을 수 없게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캄보디아에서 많은 선교사님 가정을 만났습니다. 매번 갈 때마다 뵙는 선교사님들 가정이지만 한 분 한 분이 존경스럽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어떻게 그런 불모지에서 사역을 감당하실 수 있겠어요? 연세 팔십 세가 되신 국립공대 총장님 부부 선교사님을 비롯해서 지난 십일 년간 교회를 개척해서 오늘까지 오신 정지웅 목사님 가정에 이르기까지 한 분 한 분의 수고는 하나님의 사랑 외에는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선교는 오지에 가서 물건 갖다 주고 집 고쳐주고 고생하고 오는 것이 선교라고 생각하는데요. 아닙니다. 선교는 하나님의 사랑을 주는 것입니다. 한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선교는 사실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며 물질로 후원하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선교라고 생각합니다. 선교지에서는요, 우리가 줄 수 있는 것보다 배우고 도전받는 것이 더 많습니다. 네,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야 선교지에서 선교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 사랑 때문에 영혼을 사랑하게 되고, 그래서 사랑은 선교이며 선교는 곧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할 수 있을 때 한 영혼을 사랑하며 선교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두 번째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본문 사 장 구 절 말씀 봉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신 목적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죄를 위하여 아들을 화목제물로 삼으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천국의 소망을 주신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번 선교지를 방문하면서 제일 제 가슴에 와닿았던 것은 한국의 드림쓰리였습니다. 사실 노숙자분들과 함께 주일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많이 불편했었습니다. 냄새도 많이 나고 혹시라도 감염이 되지 않을까 마스크도 두 개 겹쳐서 쓰고 긴장을 하면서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주림쓰리 예배는 우리가 생각하는 예배가 아닙니다. 주림쓰리의 예배는 성가대도 그랜피아노도 없습니다. 우목사님의 기타 반주와 자원봉사자의 키보드로만 이루어집니다. 찬양을 하시는 분이 찬양을 인도하는 인도자가 됩니다. 모두가 성가대이고 모두가 솔로이스트이고 모두가 찬양 인도자입니다. 박자도 음도 맞지 않습니다. 나와서 찬양하는 사람이 없을 때까지 찬양은 계속되어집니다. 한 분 한 분들이 선택하는 그 찬양에는 아픔과 눈물이 그리고 상, 삶의 상처가 스며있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찬양에는 서로를 위한 위로가 있었고 소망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한 분이 나오셔서 이 찬양을 하시는 겁니다. 사명이란 곡입니다. 함께 들으시겠습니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주오. 세상이 나를 미워해도 나는 사랑하겠소. 세상을 구원할 십자가 나도 따라가오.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나를 사랑한 당신, 이 작은 나를 받아주오. 나도 사랑하오. 이 작은 나를 받아주오. 나도 사랑하오.
저도 모르게 눈물이 주르륵 흘렸습니다. 부끄러워서요. 감염될까 두려워 마스크 두 개를 쓰고 있는 제 자신이 부끄러웠고, 긴장이 되어서 내내 속이 거부룩하고 위산이 올라오는 내 자신을 보며 정말로 부끄러웠습니다. 내가 무언데, 나는 무엇을 했길래 따뜻한 집에서 편안한 침대에서 잘 수 있을까? 그리고 행복한 가정이 있을까? 봉사한다고 해서 한 구팅에 이렇게 앉아만 있을까라는 그런 회개의 눈물이었습니다. 매일 나와서 봉사하시는 분도 계시고 함께 살다시피 하는 우목사님과 스태프들도 있는데 너무도 부끄러웠습니다. 두 시간 가까이 되는 예배임에도 불구하고 한 분도 걸어서 나가시는 분이 없어요. 이분들에게도 소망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전해진 것이지요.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진 것입니다. 우리가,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에, 구원을 받았기에, 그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사랑은 복음을 전하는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구원을 위한 사랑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랑할 수 있을 때 사랑해야지요. 사랑을 나눌 수 있을 때 사랑을 나누셔야죠.
우리가 후원하는 선교사님들은 아시아에는 삼 개국 다섯 개 선교지입니다. 그 외에 여섯 선교사님 가정을 만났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신 비타민 한 병에 우리의 사랑을 담아드렸습니다. 제가 방문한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시고 힘이 되신다고 하시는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캄보디아의 정지웅 조은영 선교사입니다. 우리 버지니아 제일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이번에 다시 김재희 목사님 오셔가지고 저희들 가운데 성령의 큰 선물을 마구 쏟아 부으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예배 가운데 성령의 불을 지펴주시고 교회 리더로서 어떻게 서야 되고 어떻게 연합하고 사랑해야 되는지를 정말 실제적으로 너무 귀중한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또 목사님 통해서 전해주신 사랑과 기도와 수고 저희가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가 힘내서 더 열심히 사역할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가페 선교침례교회와 버지니아 제일침례교회 성도님들께 어, 인사드립니다. 저는 정말 여러분들의 성원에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저희들을 후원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 김재희 목사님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김재희 목사님을 보았다는 것이 더 이상의 기쁨과 더 이상의 행복이 없을 정도입니다. 어, 저의 멘토이며 저를 인도해 주시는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로 기쁘고 정말 행복합니다. 정말로 여러분들의 감사에, 여러분들의 후원에 감사드립니다.
목사님 늘 기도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영육간에 강건하시고요. 저희도 힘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늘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목사님, 교회 늘 기도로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정말 오래간만에 뵙죠. 아, 멀리서 있지만 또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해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고 해외에 선교에 더욱더 열정인 교회가 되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음, 코로나로 오랫동안 고생하셨을 텐데 이렇게 오랫동안 못 뵀던 김재희 목사님 서울에 오시니까 뵈서 너무 반갑습니다. 어, 늘 저희 드림씨 좋게 봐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요. 다음에 또 뵐 때까지 한번 늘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사람은 사랑을 나눌 줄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 사랑할 수 있을 때 사랑하십시다. 사랑을 줄 수 있을 때 나누어 드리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너무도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무엇보다 감사한 것은 우리들에게 예수님을 허락하셔서 우리에게 구원과 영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저희들이 되도록 만들어 주옵소서. 더 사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무한하신 교통하심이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자 결심하는 당신의 귀한 사랑하는 아들, 딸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직장 위에, 저희들의 교회와 저희들의 나라들과 지금 이 시각에도 환자를 돌보는 모든 의료진들과 전 세계 곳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목사님과 선교사님들, 자유와 평화를 위해 싸우고 있는 미국 병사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소서. 아멘.